옥상 방수 작업 오 일째입니다. 오늘은 일하시는 분 네 분을 더 불러서 바닥에 있는 깬 콘크리트를 전부 이렇게 항공마대하고 일반 마대에 다 담았습니다. 항공마대는 크레인으로 들어 올리기 위해서 필요한, 어, 준비물인데요. 이 항공마대 하나의 무게는 일 톤을 실을 수 있는데 실제로는 일 톤까지 실으면 너무 무거우니까 한 절반 정도, 한 오백 킬로그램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십 개를 사왔는데 이십 개를 다 썼어요. 절반씩 넣어서. 어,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전부 스티로폼이 다 드러났죠. 그리고 스티로폼을 드러내서 바닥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이게 처음 집을 질 때 구조물로, 어, 천정 슬라브가 되는, 되겠죠. 이 층 옥상 바닥이 되게, 되는 오리지널 콘크리트 바닥입니다. 어, 네 분이 와서 아침에 하시는 말씀이 오늘 작업이 다 끝나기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어, 일하시는 분 네 분뿐만 아니라 우리 저와 이웃들 네 분까지 모두 여덟 명이 작업을 해서 좀 작업을 깨끗하게 담는 것까지는 깨끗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사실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대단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어, 이 지금 꺼낸 스티로폼, 이게 두께가 어, 십 센티미터짜리 스티로폼인데요. 어, 두껍기도 하지만 물을 먹어서 이 스티로폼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. 혼자 들기 좀 어려울 정도로. 그 스티로폼은 물을 먹으면 단열, 단열 기능이 완전히 사라진대요. 그러니까 물 먹은 스티로폼은 단열 기능이 없기 때문에, 어, 그 뭐랄까 천정 그 단열 효과가 이제 완전히 떨어지고, 그리고 누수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. 어, 오늘 장비는, 예, 이거 보시면 이제 이걸 보통 그냥 막 부르는데 뿌레카라고 얘기하는데 해머드릴이죠. 이건 작은 거고요. 그리고 계속 며칠 동안 썼던 이 큰 장비가 있습니다. 예, 이 큰 장비와 작은 장비 두 개를 다 썼는, 동시에 썼는데, 우리 현장에서는 이 두 개가 아주 일을 효율적으로 잘했어요. 어, 저 뿌레카는 큰 거는 하루 삼만 원, 작은 거는 하루 이만 원의 임대료가 있는데, 어, 기계가 하는 일의, 일을 보면 임대료는 그렇게 비싸다고 볼 수 없습니다. 오히려 싸다고 봐야 되겠죠. 기계가 엄청난 일을 하니까요. 그래서 사람이 이런 일을, 건축 일을 할 때에는 사람이 무슨 일을 한다기보다는 그 최대한 가능한 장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에, 힘도 덜 들이고, 그리고 그 능률도 굉장히 마-, 아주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요번에 일을 하면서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. 이제 스티로폼을 걷어내면 이제 방수를 할 수 있는데요. 어, 이 폐기물 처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이 지금 이 콘크리트 이 깨낸 이 상태가 깨끗해서 이걸 아마 재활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재활용 업체에 얘기를 했더니, 어, 십오 톤 트럭 한 차, 아, 차를 빌리는 게 하루에 이십만 원, 그리고, 어, 처리하는 비용이 십오만 원, 그래서 삼십오만 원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옥상에서 십오 톤 트럭으로 이, 이 포대를 내려야 되잖아요. 이 크레인을 부르는데, 이 크레인을 부르는 비용이, 어, 반나절에 삼십만 원입니다. 아, 오늘 운 좋게 크레인 기사를 식당에서 만났어요. 그래서 식당에서 만나서 바로, 어, 컨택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, 예, 아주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스티로폼 비용, 이제 스티로폼 피-, 처리 비용을 아직 알아보질 않았는데, 스티로폼을 처리하는 게 오히려 더 까다로울 수 있을 것 같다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. 돈도 많이 들고, 어, 방법도 더 까다로울 듯 합니다. 어떻든 방수공사에서, 어, 이 지금 지붕을 걷어내는 이 작업, 지금 제가 월요일부터 오늘 금요일까지 오 일째 작업을 했는데, 이 오 일 동안의 작업이 말하자면 거의, 사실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나머지는 뭐 방수공사, 방수공사를 직접 하는 작업만 남아 있으니까, 어, 그거는 그렇게 힘들지 않을 거고, 그리고 그 방수공사를 하는 작업은 전문가들에게 맡기기로 했습니다. 그건 제가 나서서 하는 거는 아무래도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, 뭐 하자 문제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, 저는 이렇게 어, 바닥을 전부 다 깨서 담아서 폐기물로 처리하는 것까지를, 어, 제가 하는 일로 결정을 하고, 지금부터 이제 방수 공사를 하는 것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으로 이렇게 결정했습니다. 오 일 만에 전부 다 담았습니다. 이 위에 올라와 있는 이 부서진 콘크리트의 양을 보면, 어, 이 바닥 평수 곱하기 콘크리트를 친 높이가 이제 계산이 나오는데, 그렇게 되면, 어, 몇 회배를 그 몰타를 부었는지가 나오거든요. 어, 지금 얕은 곳은, 얕은 곳은 한, 한 육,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그리고 높은 곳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어, 그래서 약간 구배가 있게, 예, 이제 그 몰타를 부었는데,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다 담은 양을 보면, 음, 육 톤? 대략 육 톤 정도, 어, 지금 약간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. 그 정도가 지금 옥상 바닥에, 예, 시멘트로 깔려 있었던 거죠. 그래서, 어, 건축물의 하중이 위에서 그렇게 계속 누르고 있었다는 것을 이제 이번 공사를 하면서 새삼스럽게 알게 된 사실입니다. 그리고 그만큼을 걷어내려면, 음, 아주 막대한 장비와 인력과, 어, 그 다음에 소모품, 포대라든가 이런 것들이, 어, 동원돼야 한다. 그리고 인력이 동원되기 시작하면 돈, 뭐 인건비가, 임금이 나가지만 그것도 그거고, 뭐 같이 또 식사비, 뭐 이런 것들, 그다음에 간식비 이런 것들이, 예, 결코 만만치가 않다. 일을 한번 시작하면, 예, 그런 정도로 이번에 경험을 했습니다. 그 일하는 도중에 비가 안 와서 지금 날씨가 흐리긴 합니다만 비가 오지 않아서 퍽 다행이었고, 어, 주말에 비가 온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어, 비가 오면 덮으려고 아주 큰 천막을 사오기는 했는데 그걸 쓸 수 있을지 안 썼으면 좋겠는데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오늘 담는 일은 다 끝났지만 내일 저는 혼자서 이 가장자리 테두리에 있는 그 다 떼지 못한 것들을 더 그 떼는 작업을 혼자서 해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세, 세, 세부적으로, 그리고, 어, 스티로폼도 걷어내고 이런 것들을 이제 또 혼자서 차근차근 해 나가, 해 나가야 될 계획입니다. 네, 이상 방수공사 과정을 찍어봤습니다.